Assignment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 수식은 주로 그러니까 수치연산이죠. Arithmetic expression. 관련된 주요 이슈들이 operator overloading 기능이 어떻게 되느냐 문제하고요. Type conversion 부분이 주요 이슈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관계연산하고 Boolean 연산에서는 short circuit evaluation을 허용하느냐 안 하느냐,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배정문에서는 mixed mode assignment, 혼합 배정문 문제, 그리고 수식에서 이제 타입이 다른 값들이 들어왔을 때 타입 변환을 어떻게 할 거냐, coercion 강제 변환을 할 거냐, type casting 사용자가 결정하게끔 할 거냐라는 그런 부분들이 주요 이슈들이네요. 자, 수식에서는 산술 수식에서는 operator가 있어야 되고요. Operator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Unary 마이너스, unary, binary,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ternary, 삼항연산자도 있죠. Operation 하려면 operand가 있어야 되고요. 피연산자. 그 다음에 괄호에 의해서 계산 순위, 우선순위를 결정해 줄 수 있고요. 또 함수 call도 수식하고 관련된 문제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거고요. 그러면 수식을 언어 설계하는 사람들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만 수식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operator들을 지원할 거냐, 그 operator들의 우선순위, 결합규칙, 그리고 operand 피연산자를 평가, 피연산자의 값을 계산하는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의 문제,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side effect가 발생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 그리고 operator overloading을 허용할 건지의 문제, 타입이 섞여 있는 수식들의 문제들이 관심사인 거죠. 먼저 연산자 우선순위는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 덧셈 뺄셈보다 곱셈 나눗셈이 더 연산 순위가 높고요. Unary 마이너스가 그보다 더 높고, 그 정도면 됐나요? 만약 이런 수식이 있다면 이 수식의 의미가 뭐예요? 우리 증감연산자가 있잖아요. 우리 수학 배울 때는 증감연산자가 없었잖아요. 근데 우리 컴퓨터에서 수식할 때는 증가 감소 연산자가 필요에 의해서 도입이 됐어. 그러다 보니까 이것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2 더하기 플러스 플러스 a인가? 아니면 2 플러스 플러스를 한 다음에 더하기 a를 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그럼 이 경우에는 플러스 플러스 3 해서 먼저 4가 될까요? 또 플러스 플러스 해서 5가 될까요? 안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플러스 3은 3, 또 플러스 3은 3, 또 플러스 3은 3, 그냥 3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수학에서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 안 하는데 컴퓨터에서는 수학에서 연산자보다 훨씬 많다는 거죠. 증가 감소 연산자 또는 배열 연산자도 있고요. 포인터 연산도 있고요. 레퍼런스 연산도 있고요. 이게 이제 섞여 있으면 연산자 우선순위가 헷갈릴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연산자 문제는 지수승을 도입하느냐 안 하느냐 경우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연산자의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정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고, 뭐 C 언어에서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연산자들이 매우 많아요. 또 이제 산술 연산만 있는 게 아니라 관계 연산도 있고요, 비교 연산도 있고요, 또 포인터 연산, 레퍼런스 주소 연산, 그 다음에 괄호도 괄호 연산자로 간주를 해줘요. 괄호 연산자가 우선순위가 가장 높죠. 그 다음에 bracket은 뭐예요? 배열 연산. 그 다음에 점, 포인터 연산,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덧셈 뺄셈, not 연산, 이런 여러 가지 연산자들이 있죠. 연산자들은 꼭 덧셈 뺄셈 나눗셈 이런 것처럼 기호를 이용해서 쓰는 것만 연산자인가요? 기호가 아닌 연산자는 없나요? 여기 있네요. Size of. C 언어에서 size of는 연산자예요. 그래서 연산자를 이렇게 기호를 이용해서 연산자를 정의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마땅한 게 없어. 그러면 size of 이런 이름 형태의 연산자도 있는 거죠. 또 C 언어에서는 이 괄호 연산자도 있는데 함수 call 할 때도 괄호를 사용하죠. 함수 call 할 때는 여기 괄호 연산에 해당되겠네. 타입 캐스팅 할 때도 괄호를 사용하죠. 그래서 또 구별되어 있네요. 괄호 연산하고 타입 캐스팅 할 때 연산하고. 이렇게 C 언어는 연산자가 매우 많은 대표적인 언어예요. 그러니까 C 언어보다 더 복잡한 이런 연산자를 제공하는 언어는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대부분 언어들은 연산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많지 않아요. 훨씬 심플하죠. 그래서 대부분 언어들은 연산자 우선순위를 굳이 그렇게 열심히 공부 안 해도 프로그래밍 하는데 별 문제는 없어요. 근데 C 언어는 연산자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연산자 우선순위가 좀 잘 모르겠을 때는 항상 괄호를 사용해서 하면 편하죠. 그런 언어의 특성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다음에 이제 결합규칙 문제, 우선순위하고 결합규칙. 결합규칙은 좌결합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일반적으로 우리 사람들의 특징이 좌에서 우로, 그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좌결합이 우선인데, 근데 지수승은 좌결합이 아니죠. 지수승 A의 B승의 C승, 그러면 B의 C승을 먼저 해야 되죠. 가끔 그런 경우가 있고요. 또 C 언어에서는 그 배정문, 치환문, assignment A는 100, 그 A는 100, 그것도 연산자예요. 그러면 다른 언어에서도 똑같이 A는 100이라고 쓰는 그런 언어가 있다고 하자. 그 언어에서도 연산자일까요? 연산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건 언어를 설계하는 사람이 A는 100의 그 배정문, 치환문, 그 연산기호로 설계를 할 수도 있고, 연산자가 아닌 단순히 값을 배정하는 그런 용도로만 쓰는 문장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C 언어는 그것도 연산자거든요. C 언어가 연산자가 많은 이유 중에 또 하나는 단순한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웬만한 것들을 다 연산자로 간주하면 통일되잖아요. 일반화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연산자가 너무 많아져서 우선순위는 복잡한 언어가 됐지만 언어 자체는 단순한 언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치환문 A는 100에는 이것을 연산자로 간주하면 또 좋은 점이 있어요. A는 B는 100, 이게 가능하거든요. 연산자면 연산 결과가 있어야 되잖아요. Return value. 그러니까 B는 100의 값을, 그러니까 B는 100이나 B 플러스 100이나 B 나누기 100이나 똑같은 syntax를 가지는 거죠. 그럼 syntax가 단순해지죠. 그러면 B 플러스 100에는 그러면 값이 있잖아요. 그러면 B는 100도 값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값을 100으로 주는 거죠. 그 값으로. 그래서 B는 100 자체가 연산 결과의 값을 갖기 때문에 그러면 그 값을 A는 B는 100으로 assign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편리한 점이 있죠.
하여튼 그 경우에도 우결합이에요. A는 B는 0. 그러면 B는 0부터 계산해야 되잖아요. 오른쪽부터. A 있는 부분 왼쪽을 나중에 해야 되고요. 그래서 가끔 우결합 연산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린 거고요. APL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수학에서 주로 행렬 벡터 계산에 편리한 이 언어는 모든 연산자들이 equal precedence, 우선순위가 다 같아요. 우선순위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operator들이 우결합이에요. 우리 일반적으로 대부분이 다 좌결합이었잖아요. 근데 언어에 따라서 그렇지 않다는 거죠. APL은 그 나름대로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했겠죠. 그 APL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이 될까요? 근데 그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자바를 써봤으니까 자바에서 method call을 할 때 object에 object.a, b, c, d 이렇게 call하죠. 그러면 그 점 연산자는 좌결합이에요? 우결합이어야 되죠. 그러니까 object.a, b, c, d 하면 .d부터 연산을 하고 그 다음에 .c를 계산하고 .b, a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결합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APL이라는 언어도 그런 방식으로 코딩을 하기 때문에, 프로그래밍하기 때문에 모든 연산자가 우결합으로 되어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연산자 우선순위하고 결합 규칙은 괄호에 의해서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방금 전에 그 method 얘기했었는데 object.a, b, c, d 이게 루비 스타일이네요. 루비라는 언어는 펄, 파이썬, 루비 계열이에요. 그러니까 펄은 명령형 언어 스타일의 스크립트 언어고, 그다음에 파이썬은 명령형 플러스 객체지향형 스타일의 스크립트 언어인데, 그래서 이제 펄의 명령형 언어 스타일이 불편한 점들이 많았나 보죠. 그래서 객체지향 개념을 스크립트 언어에 도입한 게 파이썬이었고, 파이썬을 많이 쓰고 있는데 루비 같은 경우에는 명령형 스타일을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순수한 객체지향형 스크립트 언어죠. 그래서 요즘 루비 언어를 쓰는 경우들도 종종 있으니까요. 어쨌든 객체지향형 스크립트 언어인 루비에서는 모든 operator들이 method로 구현이 돼요.
모든 operator. 이게 무슨 얘기예요? 조금 전에 operator, operand 얘기했었죠. 연산자. 연산자 그러면 우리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증감 연산자 이것만 생각하죠. 근데 그 덧셈이라고 하자. 100 더하기 200 덧셈. 그 덧셈이 method인가요? Method로 구현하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들 중에서 비교적 객체 지향에 가장 충실한 언어가 자바거든요. C++보다는 자바가 객체 지향 언어에 가까운데 자바는 모든 연산이 객체인가요? 모든 자료 구조가 객체인가요? 그렇진 않죠. 대부분 다 객체예요. 근데 객체가 아닌 게 있죠. 뭐가 있어요? 스칼라 value, int, char, float, 기본 값들. 이것들은 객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타입으로 치면 단순한 타입, 기본적인 타입, int, char, float. 근데 배열만 하더라도 객체예요. 그렇죠? 배열만 되더라도 객체로 간주하는데 정수, 실수, 문자, string 하나, 아, string은 객체니까 빼고 정수, 실수, 문자는 객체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객체들은 객체 연산을 하는 거고 그 객체 연산은 method call에 의해서 실현되는 거죠. 그러면 객체가 아닌 정수, 실수, 문자는 method로 구현 안 되잖아요. 그러면 100 더하기 200은 객체 연산이 아닌 거죠, 자바에서. 근데 루비에서는 그거마저도 객체, 정수 실수마저도 객체로 간주를 하고요. 그래서 덧셈 뺄셈 이런 연산들도 모두 method로 구현이 돼요. 그건 이제 루비를 공부할 기회가 있으면 그런 특성을 감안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연산자들은 모두 다 override가 될 수 있고요. 자, 다음은 conditional expression이네요. C 언어의 삼항 연산자 ternary. 여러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Operand 피연산자를 evaluation 평가하는 방식은 원래 메모리에서 값을 가져오는 게 변수 경우에 수식에서 변수가 있었어. a 더하기 100, a 변수 값은 메인 메모리에서 값을 가져오는 거죠. 상수는 상수 메모리에서 가져오긴 해요. 그런데 그 메모리에 있는 값을 바꿀 수 없는 제약만 있을 뿐이죠. 그런 경우가 있고요. 또 다른 경우가 있기도 해요.
Machine instruction의 일부인 경우, 이건 주로 literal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니까 기계어 명령이 있을 때 기계어 명령, 명령어, 그다음에 operand가 보통 두 개 또는 세 개 들어가죠. 거기에 직접 상수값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이제 조금 다르죠. 하여튼 그래서 operand 피연산자 평가하는 방식을 잠깐 얘기했고요. 다음은 functional side effect. 함수 call을 하고 나면 이 경우에 C 언어 스타일인데요. A 값이 바뀔 수 있죠. 함수 실행 후에. 만약 처음에 A는 10이었는데 10 fun A를 call했어. 근데 이 fun이라는 함수에서 이 A 값을 20으로 바꿨다고 하자. 그러면 그랬을 때 이 A 값은 얼마예요? 이 A 값은 10일까요? 20일까요? 여기서 바뀌었는데 알 수 없죠. Evaluation을 어떤 순서로 하느냐에 따라서 10이 될 수도 있고 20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좌에서 우로 이게 익숙하니까 평가를 할 때 B는 이 식에서 A를 먼저 평가하면 10이 있었어. 10. 함수 call을 해서 20으로 바뀌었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근데 꼭 그렇진 않아요. 이 컴파일러를 구현하는 사람이 오른쪽부터 평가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함수 call을 먼저 했어. 그럼 20으로 바뀌어 버렸죠? 그래서 이 A는 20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컴파일러가 어떤 방식으로 평가를 했는지를 알 수 없으니까 이 A 값은 10일지 20일지 알 수가 없는, 이게 이제 functional side effect예요. 함수 call에 의해서 값이 바뀜으로 인해서 10인지 20인지 알 수가 없는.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걸 보장을 하는 그런 원칙을 referential transparency라고 해요. Refer 참조, 참조 투명성인데요. 참조란 얘기는 변수 경우에 변수의 값을 가서 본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변수의 값이 어떤 경우든 항상 일관성 있는 투명한, 이 변수 값이 10이 될지 20이 될지 불투명한 이게 아니고 투명한, 한 가지로 늘 고정되어 있는 이런 그 referential 참조 투명성을 보장을 하는 언어냐, 그렇지 않는 언어냐. 그러니까 referential transparency가 보장되는 언어는 functional side effect가 발생하지 않는 언어인 거고요. 이걸 보장하지 못하는 언어는 functional side effect가 허용되는 언어인 거죠.
그래서 이제 개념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이 함수 side effect를 어떻게 없앨 것이냐라는 거죠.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Two-way parameter를 허용하지 말자. Non-local reference를 허용하지 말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문제가 해결이 돼요. 또는 피연산자를 평가하는 순서를 고정시키자. 좌에서 우로 또는 우에서 좌로 둘 중에 하나를 딱 고정시키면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죠.